저는 오늘 어, 커뮤니케이션 및 예절 교육을 진행하게 된 김진 강사라고 합니다. 어, 보시는 것처럼 저는 인성과 스피치 관련한 교육을 주로 하고 있고요. 사람과 사람 말하는 방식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은 사람입니다. 지금 이렇게 상큼한 얼굴에서 피곤함을 맞추신 거예요?
Licensing out.
지금 자진해서 손 들 기회를 제가 드릴게요. 저는 무슨 세대일까요? Z세대? 감사합니다. <laughs> 큰 박수 부탁드려요. <laughs> 저는 밀레니얼 세대 때 했어요. 지금 한글 공부하고 엄청 심각하게 하고 있죠. 하음이는 빨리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미안한데 <laughs> 한글도 제일 늦게 뜨고 이제는 구구단 하고 있는데 구구단도 못해가지고 지금 여름방학 때 특훈을 했는데 하음이는 빠르지 않아서 하음이한테만 보이는 세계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 가을이 다 가기 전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시간에 조금의 여유를 발휘를 해서 내가 그동안에 못 봤던 내 동료 아니면 내 가족, 내 직장 사람들과 함께 못 봤던 새로운 모습을 자그마한 거 하나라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